23년도 계묘년 병화일간 기준에서 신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묘년에는 계수는 정관이 되고요. 묘목은 정인이 돼요. 또 22년도 편관운을 맞이했다가 끝나가는 시점, 그리고 편인운이 끝나고 정인운으로 넘어가는 그런 흐름을 생각해 둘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는 또 천간에 편인 갑목이 뜨고 그 다음에 식신 진토가 24년도에 들어온다는 것을 생각을 하시면서 묘목 정인과 계수 정관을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묘목 정인운이 들어와서 심리적인 관점으로 나타날 수 있는 점을 체크를 해보면은요, 인성의 기본 특징인 생각이 많아지고 과거를 돌아보고 지나온 시간 날들, 그러면서 조신해지거나 성숙해지는 그런 모습으로 볼 수가 있고요. 생각과 마음이 정비되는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 이제 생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지식탐구, 희망, 계획, 전략 이런 것들을 점검해 나가는 모습으로 볼 수가 있고요. 환경과 사람으로부터 인정이나 존중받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도, 그런 욕구도 상승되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주내에 계수, 임수, 해수, 자수, 정관, 편관이 들어와 있지 않다거나 갑목, 을목, 인목, 묘목, 편인, 정인이 사주내에 들어와 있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답답함이나 분노 이런 것들이 잘 생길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고요. 마음은 급하지만 현실과 상황이, 여건이 안 따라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병화일간이 묘목 정인을 만나서 현실적 관점으로 보게 되면은 학업 능력이 상승되는 시기, 엉덩이가 무거워지는 시기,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조직 단체로부터 상장이나 합격 이런 것들이 잘 발생되는 시기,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취업, 취직, 조직, 단체, 국가로부터 인허가, 인정, 계약 이런 것들도 잘 성사될 수 있는, 진행될 수 있는, 연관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업무에 참여하게 된다든지 권한이나 인정이 따를 수 있는 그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정인이 들어오게 되면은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귀인, 도움이 따르는 사람이나 인자가 잘 발생할 수도 있는 그런 식으로 볼 수도 있긴 하고요. 특히 윗사람으로부터 도움이나 혜택 이런 것들을 노려보면 좋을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세운보다도 대운에 따라서 많이 영향을 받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운이 그 부분에서 부정적이면 약간 있을 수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체감은 안 될 수도 있고, 대운이 평탄하거나 긍정적이면 많이 사회나 인간관계로부터 귀인 현상이 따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자신의 활동성이나 역동성, 자립적 실행력은 떨어지는 시기로도 볼 수가 있고요. 건강 체력적으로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까지도 위축되는 시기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신경을 써야 되는 모습이 있고요. 특히 사주내에 수행, 관성 글자가 없다거나 목행, 인성 글자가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21년도 신축년부터 22년도 임인년, 23년도 구간에 자신의 마음과 뜻대로 독주하는데 거추장스러움이 잘 따르는 시기로 보기 때문에 답답함이 많이 따르다가 23년도 끝자락 24년도로 넘어가면서는 해방감이 잘 드는 시기로도 볼 수가 있고요. 시설을 활용한다거나 아랫사람들을 많이 다룬다거나 생산적인 작업 환경, 사업을 하시는 분들, 자기의 몸을 많이 움직여야 되는 그런 직업, 사업 활동하시고 있으신 분들은 여러 장애물이 쉽게 따르는 그런 식으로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를 미룬다거나 미리 정비한다거나 교체에 대비해 나가야 되는 그런 시기로 볼 수가 있고요. 이제 21년도, 22년도에 그런 현상이 따랐다면 23년도에서 24년도로 넘어가면서 안정되어 갈 수 있는, 정리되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혼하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무토 식신, 자식을 뜻하는 인자가 23년도에는 12운성적으로 목욕지에 놓이고요. 그리고 천간의 계수가 식신을 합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자녀에게 신경 쓸 일, 이런 것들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특히 이제 사주에 세 글자 이상 목행이 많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자녀분에 대해서 걱정거리가 지속되고 있다거나 생길 수 있는 그런 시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런 흐름은 역시 24년도 넘어가서 25년도쯤에는 좀 많이 해소가 되는 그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병화일간이 경금을 편재, 재성, 돈, 현금 유통으로 보게 되는데요. 이 경금 인자가 21년도 신축년도에 입고를 당하면서 맛이 가고 24년도는 신금 정재가 진토에 입고되는 모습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병화일간 분들은 신축년도부터 24년도 갑진년 4년 구간이 정재도 편재도 묶이는 시기, 훼손당하는 시기, 정체되는 시기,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업이나 사업, 돈거래 투자하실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생각한다거나 좀 신중해야 되는 그런 시점으로 볼 수가 있고요. 정인이 들어와서 문서나 부동산을 잡을 기회가 따를 수 있는 시기로 보긴 하지만 아직 좀 미루고 24년도까지는 관망하는 흐름으로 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23년도에는 사주내에 유금 정재가 묘유충으로 훼손 파괴가 따르는 그런 모습도 있는데요. 유금은 일반 정재가 아니고 귀인 정재가 되기 때문에 자기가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던 무언가, 나이 드신 분들은 부모님 관련 걱정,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요. 남성분들은 애인이나 배우자 관계 관련해서 발전시키고 유지하는데, 안정하는데 불리한 시기, 어려움이 잘 발생될 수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사주내에 이렇게 식신생재가 잘 되고 있으신 분들은 조금 낫기는 할 수가 있게 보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미토, 술토, 상관식신도 묘미합, 묘술합으로 사주내에 있는 식상들이 묶이는 현상이 잘 발생을 하기 때문에 조금 자기도 그전에 비해서 표현력이나 실천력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 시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애정 표현, 행동 실천 능력을 높여가면서 잘 극복해 나가야 되는 모습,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주내에 축토 상관은 묘목을 만나면 격각이 되고요. 진토식신, 술토식신, 미토 상관은 묘목과 합이 발생을 하면서 역동성이 좀 많이 부족해지는 시기, 이동 변화를 주려고 해도 신경 쓸 게 많아지면서 실행이 늦어지거나 24년도로 미뤄지기 쉬운 모습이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서도 합이 이렇게 많다는 건 주변에 사람이 많아진다거나 가족인자가 생기는 시기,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계묘년 정관이 들어와서 심리적인 관점을 보게 되면은요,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에 있어서 가치나 명분을 따진다거나 추구하는 그런 마음이 상승되는 시기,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외부에 보여지는 것을 신경 쓴다거나 평가에 신경 쓰는 모습, 모범적 도덕성 추구성이 그전에 비해서 생기거나 높아지는 시기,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외부에 보여지거나 평가를 받는 거에 신경 쓰면은 그거를 이제 높은 점수나 좋은 평가 이런 것들을 받아나가기에 긍정적으로도 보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계수 정관 현실적 관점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기관이나 조직 단체에 출입할 일이나 관련된 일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허가나 계약 이런 것들을 받아나가기에 좋은 시기가 되기 때문에 적극적인 관심과 행동, 추진을 해나가시면 좋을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명예 상승이나 자신의 이미지, 가치를 증명받거나 높아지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잘 잡아보셔도 좋겠습니다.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병화일간 자체가 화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양이 되고 또 양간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양이 되죠. 그리고 계수는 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음이 되고 또 음간이 되죠. 그래서 나와 음양이 잘 맞는 그런 짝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간은 무계합, 식신과 합이 잘 걸리고 지지에도 또 묘미합, 묘술합, 묘진합 이런 합들이 많이 발생하는 시기가 되기 때문에 대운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으시겠지만 괜찮은 남자, 마음에 드는 남자 형태와 연애, 결혼 기회 이런 것들이 잘 발생되는 그런 시기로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도 천간의 무토 식신 같은 경우는 무계합으로 묶이고 또 지지에 이런 토들도 합으로 묶이거나 축토 같은 경우는 격각에 놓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성 남자 관계나 조직 사회단체에 자기가 주도적인 리드를 하기보다도 주도를 당한다거나 이끌려 갈 수 있는 그런 점들을 이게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